반갑습니다. 직무 관련 민간업체로부터 지원받은 해외 출장 비용으로 특정 제품을 외국으로부터 수입하기 위해서는 A기관의 검사를 받아야 하고, 검사 시 해외 제조사의 설비를 주로 확인하기 때문에 해외 출장 검사가 필요한데, 이때 검사 수수료 외에 해외 출장에 소요되는 비용, 즉 항공료, 식비, 숙박비 등을 검사 신청을 한 제품 수입업자가 부담하는 것이 가능한지 질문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공직자가 직무 관련이 있는 민간기관이나 단체 등으로부터 해외 출장 비용을 지원받는 것은 공직자의 공정한 직무 수행을 저해할 우려가 있으므로 원칙적으로 금지되며, 용역, 도급, 사업 위탁, 물품 구매 등 계약에 포함된 출장을 제한하고 계약에서 분리하여 별도 예산 확보가 필요합니다. 다만 청탁금지법 제팔 조 제삼 항 제팔 호에 그 밖에 다른 법령이나 기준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 등은 수수금지 금품 등에 해당하지 않는 바, 직무 관련 민간기관이나 단체로부터 수익자 부담 규정 등 법령 기준에 근거하여 해외 출장 비용을 지원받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준이란 해외 출장 비용을 제공받는 공직자 등이 소속된 공공기관의 사규 등 내부 기준을 의미합니다. 공공기관의 수익자 부담 규정 등 해외 출장 경비 지원 관련 법령이나 기준은 수출입 여신 심사, 조사 검수, 검역 등 현지 확인을 위해 직무 관련 업체로부터 해외 출장비를 받을 경우 지원 절차, 범위를 명확히 규정하고, 해당 업무를 직접 수행하는 직원 외에 간부급 직원 등 출장 목적과 관계없는 직원을 동행할 수 없도록 규정하며, 공직자에 대한 직접 경비 지원을 금지하고 공직자의 소속 기관을 통하여만 경비를 집행하도록 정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어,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어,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